예수님의 제자 훈련의 두 가지 특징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첫째는 아, 이방인들을 접촉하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계속 보여주심으로 아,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종족 편견, 종족 우월감을 다 깨버리시는 아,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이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치셨다는 겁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 중에 성경에 기록된 복음서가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첫 번째 그 내용을 우리가 누가복음 사 장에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누가복음에서는 역시 사 장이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장인데요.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예수님이 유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셨다, 그런 내용이 기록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십오 절에 <clears throat> 갈릴리로 돌아가셔서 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어, 듣고 칭송하더라, 깜짝 놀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절부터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부터 예수님이 자라나셨던 나사렛 동네에 가셔가지고 그 나사렛에 해당해서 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안식일에 받아가지고 읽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 그러자 유대인들이 거의 나사렛 동네가 바로 예수님 자라셨던 그 동네니까 어 이거 그, 그 목수의 아들 아니야, 마리아의 아들 아니야, 그러면서 예수님을 아, 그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내용을 담은 말씀으로 가르치는 말씀으로 첫 번째 말씀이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공생애에서 가르치신 첫 번째 내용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구약시대의 아합 왕이라는 못된 왕, 그의 에, 그저 왕비는 이세벨이라고 못된 왕입니다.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고 어, 핍박을 하던 그런 인물인데, 하나님이 그 시대에 징계하셔가지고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에도 배고픈 안타까운 과부들 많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 과부에게는 은혜를 안 베푸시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엘리야를 저 시돈 땅 사렙다 과부, 여기죠. 이방 땅이죠. 여기에 보내셔가지고 어, 그 사렙다 과부에게만은 먹을 것이 있게 만들어 주셨었다라는 게 구약에 기록된 내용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공생애의 첫날 가르침에서 처음 말씀하신 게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뭘 말하는 겁니까? 너희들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이 너희들 이스라엘 사람들만 사랑하신다고 착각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은혜를 안 베푸시고 저 이방 사람들에게 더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케이스가 있었어 하시면서 하신 얘기가 바로 이 사렙다 과부에 대한 얘기를 예수님이 하셨단 말이에요. 그 다음 절에는요, 이십칠 절입니다. 또 같이 읽겠습니다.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엘리사 시대에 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아람 나라 얘기입니다. 예수님 당시엔 수리아로 바뀌었죠. 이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었어요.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의 군대 장관입니다. 이 사람이 근데 나병 환자였거든요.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 집 불지르고 막 사람들 무찌르고 거기도 조그만 여자애 잡아다가 자기네 집에 식모로 삼았었는데 그 아이가 가만히 보니까 아, 이 나아만 장군이 나병 환자거든. <laughs> 아, 우리나라에 가면은 엘리사라는 아주 선지자 능력 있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만나면 우리 주인 아저씨가 아, 병이 나을지도 모르는데요. 그런 얘기를 주모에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 부인이 어 그래? 우리 남편이 나병이 나을 수 있어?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얘기하고 또 어, 나아만 장군이 왕에게 허락을 받고 결국은 이스라엘에 가서 아시는 대로 엘리사가 요단강 물에 일곱 번 목욕하라. 그래가지고 일곱 번 목욕하고 결국 병고침을 받았잖아요. 이 사건에 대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날 가르침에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사람에 대한 얘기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에도 불쌍한 나병 환자 많이 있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는 하나님이 안 고쳐주셨어. 그런데 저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이 고쳐주셨어. 이 얘기를 예수님이 첫날 가르침에서 유대인들에게 하신 거예요. 유대인들이 화가 나가지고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끌고 저 그 나사렛의 변방에 있는 낭떠러지게 가서 예수님을 떨켜서 어, 죽이려고 어, 그랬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능력이 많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들 사이로 썩 빠져서 나가셨다라는 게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지금 예수님의 공생애의 가르침의 첫 내용이 뭡니까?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치시면서 예수님이 공생애 가르침을 시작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스라엘 사람들만 사랑하시는 것처럼 얘기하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뺀들뺀들 말 안 듣고 예수님을 괴롭히니까 예수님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그 다음에 야, 뭐 니들만 사랑하시냐, 이방인도 사랑하셔. 나중에 바뀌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라니까요. 시작부터 From the very beginning, 예, 아주 시당초 시작부터 예수님 이방인도 하나님 사랑하신다는 것을 가르치시면서 공생애의 가르침을 시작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마태 오, 육, 칠 장이 이제 산상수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산상수훈 끝나고 팔 장에 보면 예수님이 산으로부터 내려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그저 나병 환자 한 명 고쳐주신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건이 팔 장에 있는 아, 로마 군대의 백부장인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신 사건에 대한 내용이 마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로마 군인입니다. 이방인이지요. 근데 유대인 장로들을 예수님께 보내가지고 내 하인이 병들었는데 내 하인을 좀 고쳐달라고 요청 좀 해주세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는 이 사람 집으로 오시는 거예요. 자기가 깜짝 놀라서 이 사람 군인이거든요. 계급사회에 있기 때문에 높은 사람의 권위가 얼마나 높은지 알아요. 그런데 아, 예수님이 직접 자기 집으로 오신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 것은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내가 참으로 어, 정말 어, 예수님 우리 집에 오는 걸 감당 못합니다. 내 밑에 쫄딱이도 있어가지고 내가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요. 나보다 높은 사람이 나보고 가라 그러면 내가 가야 되고 오라 그러면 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뭐 우리 집으로 직접 오십니까? 말씀 안 하셔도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는 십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리라. 너희들 이스라엘 사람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른 건 우리가 이방인들보다 못한 거 있을지 모르지만 믿음에 관한은 우리가 금메달이야, 우리가 최고야 그렇게 알고 있는데 봐라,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도 내가 이만한 이방 사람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어. 얼마나 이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존감 상하는 말씀입니까? 그 다음 절에는요, 또 이르시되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 이방인을 가르칩니다. 와가지고 천국의 변두리에 와서 좀 꼽사리 낄 수 있을 거야. 그 정도예요? 아닙니다. 당당하게 이스라엘의 그 최고의 초기 족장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같이 앉아가지고 당당하게 천국 한가운데서 먹고 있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들어올 거야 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절에는요, 그 나라의 본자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르칩니다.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 앞절에 이방 사람들은 많이 구원받고 들어올 거라고 그러시면서 이스라엘 사람 중에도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도 있을 거야 라는 얘기를 예수님 지금 하시는 거죠. 이거는요, 예수님이 이 제자들의 이 종족 우월감, 종족 편견을 확 깨버리는 그런 가르침을 지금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이방 사람들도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이방 사람들도 천국에 많이 들어올 거야 라는 내용을 분명하게 가르치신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